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불가리아와 북마케도니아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리아는 유럽 축구연맹 네이션스리그 C그룹 4조에 속해 있습니다. 조지아, 지브롤터, 북마케도니아와 경쟁하는데 조선두를 노리긴 쉽지 않아 보이며 과거 베르바토프가 뛰던 불가리아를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작금의 불가리아는 유럽에서도 이제는 약체로 분류해야 하며 최근 A매치에서도 3연패 중입니다. 월드컵 예선 최종전에서 스위스에 0대4로 크게 패한 뒤 3월 A매 2연전에서 카타르에 1대2로 지고 크로아티아에 1대2로 패했습니다. 3경기에서만 실점이 무려 8골이나 되며 불가리아의 마지막 승리는 지난해 10월 북아일랜드전 2대1 승리였습니다. 불가리아는 442 포메이션을 주로 사용하며 최전방에 일리에프, 데스포도프가 투톱으로 나서게 됩니다. 중원에선 키리로프가 핵심 자원인데 과거와 비교하면 중원에서의 장악력이 너무 부족한 불가리아입니다. 이번 대표팀을 전개 구성했으며 필드 플레이어 중에서는 30세 이상이 단 2명에 불과하고 20대 초반 선수가 많습니다. 팀의 주장이자 측면 공격을 이끄는 데스포도프를 중심으로 일리에프와 유모프 등이 핵심 공격 자원이고 중원에는 마리노프와 밀라노프 등이 나설 것 같으며 불가리아 리그의 강팀인 루도고레를 이끄는 네잘코프가 버티는 수비진에는 포포프와 흐리초프 등 어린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북마케도니아는 지난 월드컵 플레이오프에서 유로 20 우승팀인 이태리를 제압하고 결승까지 갔지만 포르투갈의 벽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최근 수년간 달라진 위상을 보이며 유럽 무대에서 점차 존재감을 키우고 있으며 나폴리의 세리에 3위를 이끈 엘마스를 중심으로 바르디와 니콜로프 등 탄탄한 중원이 있고 트라이코프스키는 판데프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북마케도니아는 지난 2022 카타르 월드컵 유럽 예선에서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준 다크호스였습니다. 비록 월드컵 본선엔 실패했지만 미래를 확인한 시기이기도 했으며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3승 2패입니다. 2패가 독일 0대4패, 포르투갈 0대2패였다는 걸 고려하면 그리 나쁜 결과는 아닙니다. 실제로 유럽 첫 판에선 유로 챔피언 이탈리아를 1대0으로 접는 이변을 연출했으며 포르투갈에 막혀 월드컵 본선이 좌절됐지만 북마케도니아의 도전은 인상적이었습니다. 북마케도니아는 더 이상 유럽 변방이 아니며 4231 포메이션을 쓰는데 엘마스, 트라코브스키, 알리오스키 등 유럽 중소리그에서 뛰는 알짜배기 선수들이 다소 포진해 있습니다.
여기에 수비 조직은 유럽 중위권 이상이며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해서 답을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